알벤다졸 복약지도. 알벤다졸은 기생충의 장관세포에 있는 미세소관이라는 구조를 망가뜨립니다. 그러면 미세소관이 망가진 위장관 세포들은 생존을 위해서 포도당을 흡수해야 되는데 그게 방해를 받기 때문에 죽게 됩니다. 알벤다졸의 주효능. 알벤다졸은 회충, 요충, 십이지장충, 편충, 아메리카 구충, 분선충 등의 감염 치료에 사용됩니다. 알벤다졸의 용법, 제일 많이 쓰는 게 요충 치료인데요. 항문이 가렵거나 또는 항문에서 실 같은 벌레들이 보이는 게 요충인데, 이때는 일일 일 회 알벤다졸 사백 밀리리터를 복용하고 나서 완전한 박멸을 위해서 칠 일 후 한 번 더 복용합니다. 둘째, 회충, 십이지장충, 편충, 아메리카 구충의 경우에는 알벤다졸 사백 밀리리터를 한 번만 복용하면 됩니다. 분선충의 다른 기생충과 중증 혼합 감염 시 일일 일 회 사백 밀리리터를 삼 일간 복용합니다. 알벤다졸은 물과 함께 삼키는 게 좋고요. 하지만 알약을 못 먹는다면 오독오독 씹어서 먹거나 또는 갈아서 먹어도 괜찮습니다. 대부분 알벤다졸은 위장관에 있는 기생충을 죽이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빈속에 복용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하지만 전신적 감염을 위한 치료라면 고지방식 이후에 먹는 게 흡수율 면에서 더 좋긴 합니다. 알벤다졸의 용량, 국내에 시판된 알벤다졸은 사백 밀리리터 단일로 시판되고 있습니다. 아이들도 동일하게 사백 밀리리터를 먹나요? 맞습니다. 기생충이 아이들이라고 해서 작고 성인이라고 더 큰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동일한 용량의 알벤다졸을 써서 기생충을 박멸합니다. 알벤다졸의 금기, 알벤다졸 성분에 과민증이 있는 환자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임부 및 임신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는 여성들, 그리고 수유부들은 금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세 미만 소아에 대한 안전성 데이터가 없기에 복용하지 않습니다. 알벤다졸 주의사항, 간에 문제가 있는 환자의 경우에는 용량 조절에 대한 내용은 없으나 간질환이 있다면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 알벤다졸의 부작용, 알벤다졸은 골수 억제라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가역적이라는 건 회복 가능하다는 뜻인데요. 백혈구수의 감소를 유발할 수 있고 혈구의 감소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간질환이 있다면 더욱 위험합니다. 둘째, 간 요소 수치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단하면 다시 회복되는데요. 간 수치가 정상치의 두 배 이상 상승하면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벤다졸의 약물 상호작용. 알벤다졸은 천식 치료에 쓰는 세오필린과 함께 먹으면 세오필린의 대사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알벤다졸은 자몽주스 시메티딘이라는 위장약 또는 프라지콴텔이라고 하는 기생충약, 덱사메타손이라고 하는 스테로이드제와 함께 먹으면 알벤다졸의 혈액 속 농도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셋째, 리토나비어, 페니토인, 카르바마제핀, 페노바비탈 같은 약제가 함께 먹는다면 알벤다졸의 혈장 농도가 오히려 감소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반적으로 공복에 복용하는 것이 좋다. 이 세 미만이나 임신, 수유부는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 요충의 경우에는 한 번 먹고 일주일에 한 번 더 복용하는 것이 좋다 등이었습니다.